네, 오늘은 복코스 서울예대 학생들의 인생 영화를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 혹시 인생 영화 있으신가요?
위플래시요.
아, 위플래시요. 혹시 인생 영화인 이유가 있을까요?
인생에 자극돼서요.
혹시 좋아하는 장면 있으신가요?
마지막에 그 10분이요.
그 연주하는 장면.
네.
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 그 악역이 너무 제 마음에 들어가지고.
마음에 드셔서 혹시 전공 좀 여쭤봐도 괜찮아요?
저는 극작가입니다.
아, 극작가.
소우?
아, 소우 그 공포 영화.
네, 공포 영화 별로 본 적 없었고 별로 안 보고 싶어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좋아하게 돼가지고.
네네. 아, 그 뒤로도 혹시 인생 영화 있으신가요? 혹시 인생 영화 있으신가요?
네, 있습니다.
혹시 어떤 영화죠?
네, 톰 크루즈 주연의 바닐라 스카이입니다.
바닐라 스카이.
톰 크루즈가 너무 잘생겼습니다.
톰 크루즈 좋아하시나요?
네.
다른 톰 크루즈 나온 영화 또 뭐 좋아하세요?
저 탑건 좋아하고요. 마이너리티 리포트.
아, 마이너리티 리포트.
네.
스필버그 감독.
네, 좋아합니다.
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는지?
저 연기 전공입니다.
연기 전공.
밀리언 달러 베이비.
밀리언 달러 베이비. 막 복싱 얘기.
네,
맞죠? 혹시 인생 영화인 이유가 있으실까요?
아, 제가 복싱 선수를 했었어요.
아, 진짜요?
처음에는 복싱이 좋아서 그냥 보다가 스토리가 좋았고.
실버 라이닝 플레이북? 제가 약간 평범하지 않은 인물들이 나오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 인물들이 상식상에서 벗어난 행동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보면 재밌더라고요.
전공 좀 여쭤봐도 괜찮아요?
문예창작과.
문예창작과.
저는 그 괴물 그 영화를 어렸을 때 봤었는데 악몽을 한 5번 꿨어요.
네네. 아, 너무 무서워서.
그래서 기억, 네.
그 기억이 아직도.
네, 아직까지도 그래서 영화 그 장면들은 계속 기억나는 것 같아요.
인셉션이요. 그런 SF 그런 느낌 좋아해요.
SF 영화를.
쉐이프 오브 워터요. 거기 음악과 연출이 좋고 사랑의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아서.
네네네. 너무 좋아서.
네.
혹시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?
저 라스트 홀리데이. 거기 나오는 여주인공이 엄청 사랑스러워요.
저 리틀 포레스트. 뭔가 이렇게 기복이 없고 잔잔하고 해서 생각 많을 때나 아니면 좀 너무 힘들다 싶을 때 그냥 틀어만 놔도 힐링 영화인 것 같아서.
네네. 네. 네네. 힐링이 돼서.
이터널 선샤인이요.
이터널 선샤인.
네, 그냥 좋아서요.
그냥 좋아서. 혹시 좋아하는 영화?
저 7번 방의 선물. 아빠랑 둘이 처음 본 영화인데 아빠 우는 거 처음 봐가지고 그때 영화 보면서, 네.
아, 아버지가 우셔서.
전 라라랜드요. 뭔가 되게 둘 주인공이 그냥 해피엔딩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해피엔딩이 아니라 좀
저는 쇼생크 탈출. 저였다면을 생각을 많이 하면 저는 겁나서 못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많이 삶에 좀 대입을 많이 하면.
<laughs> 그래요?
저 포레스트 검프, 뭔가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시대상과 같이 볼 수도 있고 남들이 보기에 성공이란 건 다 했지만 정작 자기가 원하는 여자랑과의 사랑은 좀 뭔가 못했던 그런 그런 게 참 뭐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
항상 어긋나서
저는 인크레더블. 제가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제가 이렇게 사는데 뭔가 그 가족의 이야기랑 저희 가족의 이야기가 비슷해가지고.
비슷해서.
네.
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
아, 원래 그냥 릴스 찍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네.
헝거라는 영화가 있거든요.
헝거요?
내가 행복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조금의 불행이라도 돈을 쫓느냐 라는 주제로 저는 살펴보게 됐는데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약간 진짜 제 인생이 달라졌다 할 정도로.
너의 이름 그 OST가 좋아서요.
이터널 선샤인이요.
아, 이터널 선샤인.
네.
혹시
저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. 다시 보면 더 좋은 영화여서.
몇 번 정도 보셨어요?
그래도 4번은 본 것 같아요.
4번이요?
네.
혹시 이유가?
일단 재밌고 저도 보면 볼수록 좋았어서.
극장에서 보셨나요?
네, 6번 영화관에서.
6번이요? 돈을 많이 쓰셨네요.
네, 친구들 다 데려가서 저도 같이 보고.
<laughs> Changeling?
Changeling. 네, 안젤리나 졸리 나오는. 네, 약간 가족에 대한 이런 이야기라서 너무 눈물 많이 났어요, 그때 볼 때. 네, 되게 감동적이었어요.
감동적인 영화고.
네, 헤어질 결심 서사가 감동적이고 자극적인 장면 없이 가장 자극적인 영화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서.
네. 혹시 가장 좋아하는 대사 있으신가요?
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? 했던 그 네, 그 장면 둘의 대화 장면을 좋아해요.
장면.
이러려고 이포에 왔어요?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?
내가 그렇게 나쁩니까?
어바웃 타임 보면서 약간 좀 인생에 대해서 좀 깨닫는 게 좀 많아진 것 같아요.
이게 로맨스지만 뭔가 인생에 대해서.
네, 저는 로맨스 쪽보다는 인생 쪽에 많이 다가가게 돼가지고.
네네. 혹시 전공 좀 여쭤봐도?
연기 전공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네.